Messy stressing in the morning, I gotta keep up with life. Got no regrets, I count my blessings, but I'm still getting no sleep at night. Getting out of the house, I heard an eagle in the top of a tree. I had to listen, I got a feeling it was saying something to me. I'm calling my father, telling him all the things, the hidden banks and the crashes on the way to my dreams. Although I'm a mother.
여러분, 저 올리브유 새 거를 다시 샀어요. 요거는 아카시아 꿀입니다. 그냥 쿠팡에서 샀어요, 이것도. 저희 아침. 오늘 월요일입니다. 제가 일요일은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청소만 하고 쉬었는데 목이 또 날아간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목소리가. 저는 항상 몸이 피곤하고 컨디션이 안 좋으면 이 목부터 되게 안 좋아지더라고요. 진짜 건강이 최고입니다. 지금 목이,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오랜만에 해머 이어링 골드 컬러로 큰 사이즈 해줬어요. 아니, 날씨가 진짜 좀 이상하지 않아요? 어제는 막 우박이랑 갑자기 해가 뜨더니 지금 또 날씨가 너무 추워요. 또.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게 되게 예쁜 베이지 컬러인데 지금 날이 조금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이게 살짝 어두운 그런 베이지 컬러인데 되게 밝게 나오죠. 안에 이너 니트는 언더스탠딩 거 좀 짱짱한 거 입어주고 이렇게 오늘은 골드 액세서리가 포인트라 골드로 입었어요. 그리고 아우터는 진짜 입자마자 제가 너무 반했던 핏에 반한 그런 제품인데 너무 예쁘죠? 이 카라도 이렇게 배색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입었을 때 핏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제가 또 이런 캐주얼한 자켓을 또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바지는 저의 시그니처 <laughs> 벨트 조세 블랙 컬러 또 입었습니다. 이거 너무 예쁘죠? 그리고 가방은 또 에르베 거가 들었어요. 아, 이게 자켓이 진짜 예쁜데 컬러가 잘 안 담기네요. 아, 이번 주도 또 출근입니다. 이번 주도 저희 화이팅 해야 돼요. 화이팅!
그대 마음 나와 같지 않았나 봐요. 몰랐어요 나 왜 이리 미치.
이십일, 이십일, 오, 사.
와, 다시 겨울이 온 것 같은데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추워지면 아우터를 지금 아예 안쪽에다 다 넣어놔가지고 지금 꺼내 입을 게 없어서 지금 이 울자켓도 간신히 꺼내서 입었습니다. 이렇게 날씨 다시 추워질 줄은 몰랐죠, 저도. 그래서 옷을 지금 다 넣어가지고 지금 옷 입기가 되게 애매한 거예요, 날씨 때문에. 오늘은 얌전하게 진주 귀걸이 해주세요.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친구 준 거. 오늘은 그냥 지금 눈앞에 보이는 걸로 다 꺼내서 입었어요. 제가 두꺼운 옷은 안에다 다 넣어놔가지고. 이번에 샤바워 거 팬츠인데 이게 약간 의외로 <laughs> 그게 스타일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예쁘죠? 요거는 제가 그 주말에 하객룩으로 한번 더 입을까 생각 중인데 그때 코디 다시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진짜 대충 입어가지고 그 아뜰리에나인 티셔츠 잘 입는 거 레이어드 세트 입고 요거 위에는 유어웨모 거 울자켓 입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빠르게 나가볼게요.
Of course, he's. I mean, Colin Ritman, he's.
He's back, is what he is. He's working on a top secret project for Tuckersoft, coding the whole.
추워.
당근이랑 비트. 요건 제가 진짜 너무 예쁜 캔버스백을 추천드리려고 이렇게 또 가져왔습니다. 곧 여름이라 캔버스백 꼭 필요하시잖아요. 근데 진짜 이 가방이 너무 찰떡이어가지고 이렇게 밑에 바닥 고정도 되고 수납도 꽤나 많이 돼요. 정말 정말 다 때려 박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수납 공간이어가지고 이거 진짜 완전 강추드릴게요. 몇 번 들고 다녔었는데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이 제품도 진짜 완전 탄탄하고 이것도 이렇게 바닥 부분이 되어 있고 이것도 데일리 수납은 완전 너무나 잘 되어가지고 완전 강추드리는, 하나 있으시면 너무너무 좋으실 거예요. 완전 강추드리겠습니다. 어제 제가 수영을 갔는데 간만에 오리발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어제 진짜 완전 꿀잼이었어요. 묶어볼까 싶은데 밑에 머리 이렇게 해줬어요. 일단은 이렇게 해봤습니다. 너무 머리 긴 것 같은데. 오늘은 되게 산뜻한 봄처럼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요거는 위아래는 모두 다 한올 제품이에요. 진짜 오랜만에 제가 한올 제품 입은 건데 이번에 봄 신상이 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런 블라우스로 진짜 예쁘고 무엇보다 이 스커트, 이 치마가 진짜 너무 예쁘죠? 이게 이 치마 위에 한 번 더 위에다 둘러서 묶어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인데 무엇보다 이 뒤에 스타일이 훨씬 예뻐요. 보자마자 너무 반한 그런 제품이에요. 이거는 꼭 이렇게 세트로 해서 입어주세요. 왜냐면 진짜 예쁘거든요. 완전 봄 같습니다. 봄. 진짜 오랜만에 오늘 머리를 묶어줬는데 어, 스커트 완전 강추드릴게요. 진짜 예쁩니다. 여기에 저는 미들 부츠 신고 나가려고요. 화이팅!
이거 이렇게 두 개 챙겨가려고. 제가 어제 육개장 먹고 잤더니 지금 눈이 완전 다 땡땡 부었어요. 오늘은 제가 되게 좋아하는 블라우스랑 뷔스티에 입었어요. 이거는 지금 그 뭐야 르웬 스토어펌 제품인데 둘 다 아마 품절이실 거예요. 이렇게 어깨 쪽에 살짝 셔링이 들어간 이런 블라우스입니다. 이게 디테일이 진짜 예쁜데, 그리고 이 뷔스티에도 앞쪽에 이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이게 진짜 예쁜 제품인데 품절이에요. 이번에 나온 그 슬랙스 입었습니다. 예쁘죠? 아이보리 컬러. 허전해서 목걸이 해주고 왔어요. 요거 제가 이번에 그 유어메모 쇼핑몰에서 같이 구매한 목걸이인데 되게 귀엽죠? 살짝 무게감이 조금 있습니다. 에르베 거 그 나일론백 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줬어요. 오늘도 출근해보겠습니다. 긴 머리가 또 살짝 지겨운가 봐요. 뭐 그렇다고 머리를 자를 수, 머리를 뭐 단발하고 이럴 용기는 없어가지고.
밖에 잔뜩 흐려가지고 오늘 완전 어둡습니다. 드디어 금요일 출근룩이에요. 오늘 전체 다 바이무드 룩으로 입었어요. 요거 블라우스는 제가 작년부터 너무 잘 입고 있는 그 바이무드 시스루 블라우스 있고, 요거 나시탑은 이번에 나온 그 티셔츠랑 같이 세트로 나온 그 비스티에 위에다가 입어줬거든요. 이렇게 예전 거랑 새로 나온 거랑 같이 조합해서 입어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죠? 너무 예쁘죠? 너무 잘 입고 있는 블라우스예요. 그리고 진짜 너무 예쁜 요거 스커트 슬랙스 제품입니다. 너무 예쁘죠? 여기에 위에 이렇게 스커트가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프릴이 들어가 있어서 딱 여기 바이무드만의 그런 느낌이 잘 살려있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되게 디테일이 되게 특이한 그런 슬랙스입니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오늘의 new 목걸이, 이것도 귀엽죠? 이렇게 하고 가방은 언더스탠딩 거 들었습니다. 머리도 이렇게 또 묶어줬어요. 그러면 저는 오늘도 출근하겠습니다. 너무 예쁜데?
한참 동안 꿈꾸며 난 행복했는데 않았나 봐요. 사랑이란 게 다 이런가요. 바보 같죠. 그대 때문에.
오늘 그 앵두 지영이 결혼식이 대구에서 있는데 지금 <laughs> 준비하다 늦어가지고 빨리 가야 돼요. 케이티엑스 표를 끊어놨는데 지금 빠르게 나가야 돼요. 네, 지금 빨리 준비했어요. 이 옷이 뒷모습이 진짜 예쁜 옷인데 너무 예쁘죠? 오늘도 위아래 전부 다 바이무드 입었습니다. 이 블라우스도 어제 제가 입었던 그 블라우스의 다른 컬러예요. 네, 두 컬러 다 소장했어가지고 지금 여전히 잘 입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 셋업 진짜 완전 강추입니다. 완전 구매하십시오. 너무 예뻐요. 이게 코제 셋업인데 제가 오늘 하객룩으로 입으면 딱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입었는데 진짜 너무 예쁘죠? 이렇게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간 셋업인데 여러분 이게 뭐니뭐니 해도 이 뒷모습이 진짜 퀵이에요, 퀵. 너무 예쁘죠? 오늘 하객룩 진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입고 전 나가볼게요. 강추드릴게요.
그래도 여유 있는 것 같은 거야. 집이 나 직장이.
너 오늘 왜 이렇게 빨리 왔어?
몰라. 좀 제가 무서웠나 봐. 제이한테 욕먹을까 봐.
아, 난 너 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어, 나 그래서 아,
그래? 그럼 대구에서 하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대구에도 실력자가 있지 않을까?
종이가 지금 계란이랑 다 싸왔어요.
알겠어요. 괜찮아요?
어, 이거 타도 되는 건가?
여기면 십육 년째 된 거 알지? 진짜로?
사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나 사고 되게 많거든.
어머.
와, 지영이 너무 예쁜데?
연예인 이거 콘서트 안내 같은데?
어? 너무 멀어요. 지금 여기 어디냐면 왼쪽, 어, 저 왼쪽인가? 포스터 뭐가 다 밖에 붙여져 있다. 여기 여기 포스터 저기 붙여져 있어.
조명 조금만 어두워지면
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너무.
너무 맛있는데요?
성격을 약간 부모님 성격 완전 완전 예전 거의. 깔끔하게 잘해놓은.